최근 동부지방산림청이 대관령 숲길을 제주 둘레길처럼 만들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단계적으로 국가 숲길로 지정하는 방안도 함께 추진한다고 합니다. 이번 이슈&피플 시간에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상익 동부지방산림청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현재 대관령 숲길이 어떻게 조성된 상태입니까?
예, 좀 지금 현재 대관령 지역의 한 숲길이 열두 개 노선 전체적으로 약 한 백삼 킬로미터 정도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개별적으로 이제 고시되고 관리되다 보니까 뭐 관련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단편적이고 또 그 숲길이 또 이어지지 못한 구간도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까지 대관령 숲길 조성 계획을 발표하셨는데 어떤 일정과 내용으로 조성이 되는지 말씀해 주시죠.
예, 기본적으로 이번에 이제 저희들이 대관령 숲길을 뭐 새롭게 정비하고 좀 지역을 대표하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숲길로 만들고자 이제 좀 노력 중인데요. 아마 그 첫 번째는 그 우리 이제 뭐 등산이라든가 걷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찾을 수 있도록 또 대관령 지역의 자연이라든가 문화를 좀 보다 쉽게 체험할 수 있도록 네, 네 개의 어, 테마를 정해가지고 네 개의 순환 숲길을 만드는 게 일 번 첫 번째 사업이고요. 두 번째 이제 순환 숲길을 만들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조금 이어지지 못한 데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 연결하고 또, 또 좀 아직 좀 관리가 좀 부족해서 그 뭐 좀 훼손된 지역이 있는 일부 구간이 있는데 이런 것들 정비해 나가고 아마 또 저희들이 이렇게 노력하면 또 많은 분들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안전하게 산행할 수 있는 뭐 안전 기반 시설 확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고요. 또 궁극적으로는 이 대관령 숲길이 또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서 좀 많이 찾아와서 또 지역의 경제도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홍보라든가 이분들이 찾아왔을 때 뭐 체험하고 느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 뭐 지역과 같이 만들어가는 게 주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산림복지시설과 축제 그리고 관광상품까지 준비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이 부분도 소개해 주실까요?
예, 지금 현재 이제 대관령 숲길과 그 인근에 뭐 저희들 대표적으로 대관령 자연휴양림이라든가 치유의 숲, 유아숲 체험 등 다양한 그 산림 복지 시설들이 있습니다. 그 복지 시설마다 뭐 특징적인 행사라든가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데 올해부터는 저희들이 이런 축제, 뭐 축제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다양한 프로그램들, 뭐 홍보 행사들 이런 것들을 좀 규모 있게 하기 위해서 좀 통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당초에 저희들이 한 사월이나 오월쯤 통합된 좀 축제 관광 상품을 개발하려고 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 코로나 때문에 좀 행사 진행에 좀 차질이 생겨가지고 시월 한 시월경에 좀 다시 한번 지역에서 복지, 지역 산림 복지 시설에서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다양한 좀 행사, 프로그램이라든가 행사를 모아서 큰 축제 형태로 한번 열려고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또 이 대관령 숲길에 인근하고 있는 강릉이나 평창의 또 지역을 대표하는 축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뭐 단오제라든가 그다음 때 뭐 평창 지역 같은 경우 눈꽃 축제, 저희들이 이 숲길을 정비함에 있어가지고 이 단순한 숲길만 이용하는 것이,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숲을 찾아오신 분들이 또 지역의 행사라든가 지역의 축제, 또 뭐 지역의 먹거리들 이런 것들을 또 체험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게 또 큰 사업의 목적이기 하기, 목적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희들이 지자체 또 뭐 관련 단체 이런 분들하고 계속 논의하고 있고, 뭐 숲길을 찾던 분들이 지역의 행사를 또 같이 체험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지역을 찾는 분들이 또 대관령 숲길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서로 호환된 정보 교류 이런 데 좀 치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사업을 통해서 지역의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부지방산림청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우선 저희들이 숲길을 좀 그 대관령 지역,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걷기의 명소로 뭐 만들어 나가려고 하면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아마 우리 지역을 찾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숲길을 걷고자 하는 수요가 늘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을 좀 돕고 또 안내하기 위해서 숲길 등산 지도사를 좀 확대할 계획입니다. 아무래도 이 숲길 등산 지도사들은 지역에 계신 분들이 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이제 지자체와 같이 협조해서 이런 그 지역에 계신 분들이 숲길 등산 지도사가 될 수 있도록 좀 지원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런 분, 또 지역에 계신 분들이 등산 숲길 지도사가 되면 저희들이 직접 고용한다든가 아니면 지자체에서 고용한다든가 해서 아마 지역에 크진 않지만 좀 이렇게 의미 있는 일자리로 좀 만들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또 궁극적으로는 이 대관령 지역, <clears throat> 강릉이나 평창 지역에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시면 아무래도 숲길만 즐기는 게 아니라 숲을, 숲길을 걷다 보면 그 인근 마을도 들리시게 하고, 또 인근 마을을 들리시면 그 인근 마을의 숙박시설이라든가 음식점, 뭐 특산물 등을 구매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지역과 함께 계속 이런 그 뭐라 그럴까 확장된 상품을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진행되면 아마 지역 경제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상익 동부지방산림청장이었습니다. 소중한 시간 고맙습니다.